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비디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주 특별한 영상을 가지고 와 봤습니다. 맨날 특별하다고 하는 것 같아요 요즘은. 제가 원래는요, 최근에 올렸는 3일 만에 촬영했는 스포츠 광고라는 영상의 비하인드에 대해서 좀 다룰까 했는데요. 그거보다 조금 앞서가지고 그 영상을 촬영하는 데 사용을 했는 셋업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이제 카메라 셋업이자 시네마 리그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요, 바로 지금 제 뒤에 여기 딱 이렇게 딱 전시가 되어 있는 저의 eosr 시네마 리그 setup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그렇다면 곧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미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난 한 달간 사용했는 이 제품들은요, 스몰리그에서 보내준 것이 맞고요. 약 한 달 전에 저에게 연락이 와가지고 자기들의 제품을 사용해볼 생각이 없냐라고 해서, 아 그렇다면은 내가 사용하고 싶은 이 제품, 이 제품, 이 제품을 나한테 보내달라, 그러면 내가 써보고 구독자들에게 후기를 말해주겠다 라고 했고, 그냥 제품만 보내줬어요. 따로 뭐 컨펌을 받거나 그런 것도 절대 아니고, 따로 대본이 있는 것도 아니고, 돈을 받은 것도 아니고, 진짜 딱 제품들만 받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저의 솔직한 후기를 전달을 해드리는 거니까요. 미리 그것들을 알아두시고 이번 영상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곧바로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저의 리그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저의 셋업은요, 우선 기본적으로 eosr 케이지가 있고요. 그 위에 top handle을 하나 달았고, 그 위에는 아토먼스 닌자 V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지의 좌측에 별도의 cold shoe를 하나를 달고 또 다른 종류의 top handle을 이제 사이드에 달아서 사이드 핸들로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리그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기 앞서서 왜 다른 종류의 top handle을 사용을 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이 위에 달려있는 top handle 같은 경우는요, 스크루 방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탄탄하게 케이지 자체에 고정이 되게끔 되어 있거든요, 디자인이. 그런데 좌측에 달려있는 핸들 같은 경우는 cold shoe나 아니면 카메라의 자체에 달려있는 hot shoe에 조여가지고 설치를 할 수 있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그냥 둘 다 써보고 뭐가 더 좋은지 <laughs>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두 가지 종류의 이제 핸들을 사용하는 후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상단에 달았는 핸들 같은 경우는요, 나사로 케이지 자체에다가 조여서 설치하게끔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튼튼하거든요. 떨어질 일은 솔직히 없어요, 한번 조여두면. 근데 한 가지 단점은요, 활용성이 약간 떨어져요. 가끔씩은 케이지 없이 조금 가볍지만 핸들은 있는 상태에서 촬영하고 싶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렇게 사용하는 것이 불가능하죠. <laughs> 예, 무조건 케이지가 있어야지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안정성은 굉장히 좋지만 활용성은 약간 떨어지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좌측에 달하는 이제 cold shoe 전용 핸들 같은 경우는 어떠냐? 그거 같은 경우는요, 완전히 반대입니다. 그냥 hot shoe나 cold shoe만 있으면 어디든지 설치를 할 수가 있어가지고 맨 DSLR이나 미러리스 자체에다가 그냥 딱 달아서 사용을 할 수도 있는 편리성에서는 정말 갑인 그런 제품이에요. 그런데 안정성이 약간 떨어져요. 제가 실제로 이 옆에 있는 이 친구를 사용을 하다가 <laughs> 갑자기 카메라에서 그 핸들이 떨어지면서 카메라가 바닥에 떨어지는 그런 대참사가 일어났었거든요. 그 덕분에 저의 ND 필터 하나가 완전히 아작이 났습니다. 각자의 장점과 단점들이 모두 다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촬영하는 환경에서는 뭐 기동성이나 활용성이 더 중요한지 아니면 안정성이 더 중요한지 각자 알아서 판단을 해가지고 다른 종류의 이런 핸들들을 알아서 잘 구매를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거를 또 궁금해 하실 수 있는 것 같은데, 핸들 하나는 위에 달고 하나는 왼쪽에 달았잖아요. 그런 식으로 만들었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저의 영상을 오랫동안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low angle shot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top handle을 달한 이유는 뭐 뻔하겠죠. 로우 앵글을 찍을 때 이제 조금 더 편한 자세로 오랫동안 촬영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설치를 했어요. 그리고 딱 top handle을 딱 달고 그 위에 모니터가 이렇게 있으면요, 자세가요 굉장히 촬영하기 편하게끔 나오거든요. 그리고 하나를 왼쪽에 달하는 이유는요, 오른쪽에는 이미 카메라 핸들이 있는데 왼쪽에는 그 핸들이 없어가지고 렌즈를 이렇게 잡고 하기 때문에 이 자세가 약간 불안정했단 말이에요, 그동안은. 그런데 이렇게 딱 왼쪽에다가 핸들을 달아주니까 딱 잡고 촬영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편해요. 안정적인 자세, 딱 팔도 양쪽에 견착이 돼가지고 딱 들고 찍으면은, 기존에는 이런 식으로 들면은 이제 좀 눈이 밑으로 가야 됐다면은 이번에는 이제 모니터까지 달아가지고 이렇게 딱 좋은 자세로 오랫동안 촬영할 수가 있어서 팔은 약간 아프거든요. 조금 무거워져 가지고. 그래도 자세, 이제 목 뒤가 덜 아프니까 그거는 굉장히 좋은 윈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케이지 자체와 이제 이런 식으로 셋업을 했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다면은 이제 여러분들에게 왜 케이지가 필요한지, 어떤 사람들에게 이러한 시네마 리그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왜 더 크고 더 무겁고 더 뭔가 번거로워 보이게끔 이렇게 세팅을 하냐라고 여쭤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는요 바로 저의 성향이 좀 담겨져 있기도 해요. 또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저의 영상들을 좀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주로 handheld 촬영을 짐벌 촬영보다 더 선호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작년 초부터 저는 짐벌을 거의 사용을 안 했거든요. 거의 모두 다 handheld 촬영을 했습니다. 뭐 In a Day라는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하와이 영상, 강원도 설경 영상 등등 전부 다 handheld, 이 양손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짐벌 하나도 안 쓰고요. 심지어 최근에 올렸는 그 스포츠 광고 영상 같은 경우도 달리는 장면이랑 뭐 자전거 타는 장면들을 제외를 하고는 모두 다 handheld로 촬영을 했거든요. 바로 이 리그를 사용을 해서요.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요, 여쭤보실 수가 있어요. handheld를 좋아하는 건 알겠는데 그러면은 조금 가벼워야 되지 않냐, 가지고 다닐 수 있게끔 이렇게 크고 무거우면 번거롭지 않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팔이 예전보다 약간 피로하다는 느낌은 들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약간 커지고 약간 묵직해지면요, 오히려 여러분들의 샷들은 더 안정적이게 바뀌게 될 거예요. 저희가 아무리 안정적이게 촬영하는 습관이 들었어도 걷는 그런 발걸음을 통해서 팔에 전달이 되는 자잘한 그런 떨림, 숨 쉴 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위아래에 있는 그런 모션들이 카메라에 담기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한 움직임들을 최소화시켜주기 위해서는요, 약간의 무게감, 약간의 묵직함이 필요해요. 제가 이 리그를 사용하면서 느꼈던 가장 큰 장점이요, 이런 자세적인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은데, 그것보다 기존에 있었던 짜잘한 손떨림들을 얘가, 이 무게가 좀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서 저처럼 이제 run and gun 스타일로 돌아다니면서 촬영을 하시고 저처럼 이제 handheld 촬영을 주로 많이 하신다라면은 이렇게 시네마 리그를 설치를 해가지고 따로 촬영을 해보시는 것 또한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보기에는 굉장히 무거워 보이잖아요. 그런데 사실 조금 무겁긴 해요. <laughs> 사실 그냥 DSLR이나 그냥 미러리스를 사용하다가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하면 묵직하긴 해요. 그런데 익숙해지면요, 손떨림을 딱 차단시켜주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한번 쓰기 시작하면 아마 계속 쓸 수밖에 없을 겁니다. 진짜로 이건 쓰는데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을 끝내기 앞서서 이제 실제로 이제 사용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거를 추천을 하는지, 어떤 사람들에게 추천을 하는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정리를 하고 영상을 끝내도록 할게요. 저는 솔직히 이제 닌자를 사고 난 이후부터는요, 이제 이 본체 자체에 닌자를 다니까 뭔가 좀 불안정했거든요. 무게중심도 좀 안 맞고 하다 보니까 이 닌자에 맞는, 이 닌자를 위한 최적화된 그런 세팅을 좀 만들어 보고 싶기도 했어요. 그래가지고 만들게 된 게 이 셋업인데요. 아주 만족스럽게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확실히 모두를 위한 셋업은 아니라고 봐요. 그냥 취미로 본인이 돌아다니면서 영상을 찍거나 아니면 나는 오히려 짐벌로 촬영하는 것을 더 선호를 한다라면요, 굳이 이런 식으로 무게를 늘려가면서 촬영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처럼 handheld의 촬영의 그런 맛에 들려 있고 앞으로 모니터를 드릴 생각이거나 low angle shot을 촬영할 때 조금 더 편리하게 카메라를 들고 싶다, 이런 식으로 리그를 세팅을 해가지고 촬영하는 것 또한 굉장히 좋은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리그를 산 이후부터요, 사진 찍으러 나갈 때 빼고는 무조건 이 리그를 달고 출사를 나가요. 이게 보기에는 굉장히 거추장스러워 보일지 몰라도 사용을 해보면요, 진짜 신세계입니다. 이거는 뭐라 해야 되냐, 그냥 써봐야지 알 수 있다, 이 정도? 가격대도 엄청 부담될 정도로 비싼 그런 가격은 아니거든요. 물론 사람들마다 좀 판단하는 기준이 다르겠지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요, 그냥 각자의 상황에 맞게 판단을 하셔가지고 이제 이것을 쓸지 말지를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와 함께 영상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구독하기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후기 영상으로, behind scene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굿바이.